사장님, 황제살롱 뉴주점 도착했습니다. 아, 이 자식 여자애 눈 팔려가지고. 손님들 말주차가 잘 되어 있구만. 자네가 새로 발레파킹 알바로 들어온 친구로군. 일당부터 바로 주게. 우리 주점에 이따 놀러 오겠나? 싸게 해줄게. 사장님, 제가 지금 일단 돈이 별로 없는데 한 50% 할인만 해주시면은 제가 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자네 너무 날로 먹으려고 하는구만. 오늘 새로운 아가씨가 아주 괜찮은 아이인데 참 안타깝구만 말이야. 에? 야, 좆됐다. 단속 떴어, 단속. 빨리 일어나. 새로운 아가씨 벌써 잡혔네. 아니, 정말 잡히셨잖아. 에이?
감사해요.
저놈들 잡아, 저놈들. 에이, 이거나 먹고 떨어져라. 여기 잠깐 숨어 계시지요. 날 밝을 때까지 여기서 개겨야 될 것 같습니다.
본지 얼마나 됐다고 벌써 단둘이 있자고 하시면 좀 부담스럽지만 여긴 너무 무서워요. 제발 제 옆에 계속 있어주세요. 대신 손만 잡고 주무셔야 돼요. 아셨죠?
손 말고 혹시 다른 데는 잡으면 안 될까요?
절대 안 돼요. 이렇게 안아만 주세요.
이러면 참기가 어렵습니다, 남자는. 제 말 잘 들어요. 일단은 전 그냥 가겠습니다. 내일 날 밝으면 카톡해요. 다음에 봬요.
잠깐만요. 진짜 갈 거예요?
솔직히 여기 있다가는 무슨 일 낼 것 같아요. 지금 참기가 너무 힘듭니다.
유비 씨, 그래도 이렇게 가버리시면 전 너무 무서워요. 꼭 가셔야겠어요?
예, 꼭 가야 됐어요.
눈치 없는 새끼. 손만 잡고 잘했더니 진짜 가네.